시간으로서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Those who chant the gospel of justice, 정의의 복음을 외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정의의 복음을 외치는 사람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패한 무리들은 항상 있어 왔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그랬고 우리 예수님 당시에도 부패를 주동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힘과 권세를 이용해서 사회에 아주 큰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이 부패한 무리들의 특징은 변화와 개혁을 두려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힘을 소유하고 권력을 누리는 자들인데도 불구하고 변화와 개혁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의 밥그릇은 아주 튼튼하고 좋지요. 그 좋은 것을 계속 누려야 하는데 개혁의 바람이 불어오면 그 밥그릇이 줄어들까 봐, 도망갈까 봐, 뺏길까 봐 좋아하지 않습니다. 개혁이 이루어지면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 힘을 어느 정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누렸던 부와 권세, 권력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니 그들은 개혁을 가로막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은 아주 교묘하게 일을 만들고 조직적으로 반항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기독권자들은 변화와 개혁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대로가 배부르고 좋거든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받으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53절에 보니까 불법적인 무리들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 앞에 끌려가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목숨이 걸린 신문을 받으시기 위해서 지금 그들 앞에 서 계신 것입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는 유대인의 통치기구이자 최고 재판기관입니다. 그래서 본문 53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그랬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다 모이더라 라고 하는 이 헬라어의 뜻은 어떤 것을 호소하기 위해서 무리를 지어서 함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55절에는 대제사장하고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대제사장은요, 사위하고 장인이 대제사장이어서 그래서 복수로 대제사장들 이렇게 표현한 것이고, 온 공회라고 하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 오늘날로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국회의원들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온 공회가, 온 의원들 전체가 예수를 죽이려고 예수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죽이려고 흠을 잡으려고 아주 무진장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흠이 될 만한 증거를 하나도 찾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범죄 증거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과하고 석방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 우리 예수님을 풀어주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풀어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그들 마음속에 악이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의심할, 자신들의 이득과 권력 그리고 혜택, 더럽고 불의하고 자기들이 얻고 지켜온 밥그릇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당시 시간적인 정황으로 보면 지금 예수님은 유월절 기간 중에 재판을 받고 있는 겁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의 최대 명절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설날, 우리식으로 말하면 설날에 해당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설날엔 재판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어요. 유대인의 율법에 유월절 기간 중에는 재판을 할 수 없도록, 그래서 관례적으로 재판을 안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월절 기간 중에 예수님을 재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법도 이들이 어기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예수님을 잡아다가 신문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아예 예수님을 잡아 죽일 증거를 찾고 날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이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의를 위한 싸움은 귀하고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불의를 이어가기 위한 싸움은 지저분하고 아주 추한 싸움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에서도 보십시오. 추잡하고 더럽고 지저분한 싸움 자주 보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종종 악을 도모하려고 모이죠. 패거리를 짓습니다. 때때로 교회 안에서도 사람들은 불의한 것을 주장하고 불의한 것을 정당한 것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서로 모여서 싸우고 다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주 크게 잘못된 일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다툼은 원칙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제가 드린 이 말씀은 성전된 우리들이 있는 공동체, 교회뿐만 아니라 노회, 총회, 여기에서 싸운다라고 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 왜 싸웁니까? 싸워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왜 사랑을 가르치셨고, 예수님께서 왜 용서와 화합을 가르치셨고, 왜 회개를 가르치셨습니까? 잘못된 일이 벌어진다고 하면 서로 지혜롭게 지적하고 바로 잡아주고 용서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서로가 화합하면 되는 것인데 싸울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런데 싸웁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싸움을 할까요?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죠. 자신의 명예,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명예와 자존심이 예수님의 몸된 교회보다 더합니까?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보다 더 귀한 겁니까? 그런데 자기 자리 명예를 지키기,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싸웁니다. 잘못된 것이라면 돌이키면 되는데, 잘못한 것이라면 회개하면 되는데, 오해한 일이라면 서로 이해하고 인정하고 협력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탐욕이 생기고 불의한 것을 주장하니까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을 한번 찾아 읽겠습니다. 요한 3서 11장입니다. 요한 3서 11장 11절입니다. 요한 3서 1장 11절입니다. 미안해요. <laughs> 찾아서 우리 다 같이 아멘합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싸우고 다투고 분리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시기하는 것은 악한 것입니다. 마귀에게서 난 것입니다. 그런 것은 본받지 말라고 합니다. 선한 것을 본받으라고 합니다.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섬겨주고 참아주는 것, 믿어주는 것, 이런 것은 선한 것입니다. 선한 것을 본받으면 하나님께 속하고, 선한 것을 행하면 하나님께 속하고, 그러나 악한 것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무서운 말입니다.
마귀의 자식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잖아요. 그러므로 앞에서 사랑하는 자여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이여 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들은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부패한 무리들은 자기들에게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55절을 보세요. 55절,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진리신 예수님을 없애기 위해서 증거를 찾았지만은 불의한 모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불의함이 없는 분을 그들은 불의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죽일 증거를 찾아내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에게 좋은 방향으로 모든 것을 만들고 조작해가는 거예요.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고 의인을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는 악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56절에 나오는 증인들은 모두 다 거짓 증인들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와서 증언을 하는데 조작해서 말하는데도 그 증거들이 서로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도 증거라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57절 이하에는 그래도 결정적인 증인 두 사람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들도 역시 거짓으로 세운 거짓 증인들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거짓 증언하는 자라고 성경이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 내세우니까 진짜 같습니다. 사람들 앞에 세워서 주장을 하게 하니까 옳은 소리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두 증인도 증거 내용 자체가 완전 엉터리였습니다. 뭐가 엉터리였느냐? 예수님께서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의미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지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짓겠다 그러셨잖아요. 그 예루살렘 성전은 이스라엘이 35년 걸쳐서 건축한 성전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헐어버리면 3일 만에 다시 짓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예수님께서 당신 몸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성전된 당신 죽으면 3일 만에 내가 다시 부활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인데 그냥 액면 그대로 이 사람들이 이런 거야. 성전을 3일 만에 다시 짓겠다, 이렇게 엉뚱한 말로 해석해서 죽이겠다고 막 덤벼드는 거예요. 나도 들었다, 나도 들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서울의 천호동의 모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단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미혼모가 아이를 출산했어요. 겁이 났어요. 혼자 아이를 도저히 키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게 목사님 집 앞에다가 아이를 놓고 도망쳤습니다. 새벽기도 갔다 온 목사님 부부가 문 앞에 포대기에 웬 아이가 있어요. 그 주변을 둘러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할 수 없이 그 아이를 포대기 있지 않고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목사님 부부는 고심고심하다가 버려진 아이니까 그냥 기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불쌍해서. 그런데 후에 교회에서 이 소문이 퍼지면서 큰 난리가 났습니다. 무슨 소문이겠습니까? 목사님이 훌륭하시다는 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런 소문이 아니라 목사님이 어디 가서 이상한 짓거리 해서 애기 하나 만들어 가지고 와서 집에서 기르고 있더라, 이런 소문입니다. 억울했지만 목사님 부부는 아기를 현재 기르고 있는 것은 맞는 이야기니까 그냥 아무 소리 없이 그냥 참았습니다. 교회에서는 드디어 그 목사님을 내쫓아야 한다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쯤에 아기를 목사님 집 앞에 버리고 도망갔던 그 미혼모가 아기가 보고 싶어서, 아기가 잘 있나, 누구 손에 키워져 있는가, 목사님 문 앞에 갖다 놨지만 보고 싶어서 그 교회에 왔다가 목사님이 어디 가서 이상한 짓거리에서 애기 데려다가 키우고 있다는 소문 때문에 쫓겨나겠다는 소식을 교회에 왔다가 들은 겁니다. 자기가 버린 아기, 그 아기 때문에 목사님이 쫓겨나게 됐다는 사실 때문에 그는 더 이상 숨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앞에 여차여차 내가 그 애미라고 고백을 하고 목사님과 교회 전체에 크게 잘못했다고 뉘우쳤다. 그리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도들은 자칫 훌륭한 목사님을 내쫓는 교회가 될 뻔한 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또 서울의 어떤 교회가 교회 부지를 어떤 성도분에게 팔았습니다. 그 부지에다가 교회를 지을 형편이 안 돼서 성도분에게 팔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상가 교회 건물을 사서 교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로부터 부지를 산 사람은 부지를 구입해 놓고 명예이전 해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교회를 믿고 그냥 놔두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겠죠. 명예 이전하지 않고 딴 데다 팔려고 한다든가, 그런데 명예 이전 해놓지 않은 상태에서 그 성도가 그만 사고로 죽었습니다. 죽은 그 사람의 자손들이 그 교회 목사님을 찾아와서 물건을 사고 판 흔적은 분명한데 명예 이전이 안 되었으니까 목사님 명예 이전 서류 주세요. 응? 명예 이전 하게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단칼에 거절했답니다. 그리고는 몇 안 되는 교회 성도들 앞에 이렇게 목사님이 말을 하더래요. 우리가 기도를 많이 했더니 하나님께서 공짜로 그 땅을 선물로 다시 주셨다. 여러분, 이게 맞는 말입니까? 이게 옳은 처사입니까? 그 목사는 사기죄로 교도소에 수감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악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나쁜 놈들의 특징 뭔지 아세요? 나쁜 사람들의 특징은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는 못하는 짓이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는 실상 그런 분이 한 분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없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요, 말씀도 뭐 안 하시니까. 그러나 오늘 내 모습 안에는 크지는 않지만 내 안에 그런 모습 혹은 이런 비슷한 모습은 없는가? 내게 유리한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불의하고 바르지 못한 것을 허용하는 모습은 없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야 하는 성도로서 여러분, 우리는 바르고 옳고 당당하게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결국은 이 나쁜 부패한 무리들은 만족할 만한 결론을 만들어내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64절과 65절에 보면 이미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64절에 보면 저희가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죄도 없던 예수님을 중상모략으로 정죄해서 사형에 처하기로 한 것입니다. 65절에 보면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며 손바닥으로 치더라 그랬습니다. 침을 뱉고 주먹으로 때리고 손바닥으로 치고. 결국 이날 밤의 모임과 진행은 이렇게 우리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 결론이 바로 부패한 저들이 원하던 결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전파, 복음의 선포, 진리의 선언은 여러분 언제나 담대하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분명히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데, 말씀을 전하는데 다 쥐어 들어가는 소리로 피죽 한 그릇도 못 먹은 사람처럼 그렇게 전해서는 안 돼요. 그렇게 말을 해서는 안 돼요. 당당하게, 아멘. 성령님을 의지해서, 내 안에 성전 삼고 계신 성령님을 의지해서 여러분 담대하게, 힘있게, 용기 있게 분명하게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서 보여주신 아주 중요한 모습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모습을 우리도 배웠으면 합니다. 첫째로 우리 예수님은요, 그 재판정에서 인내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당신을 치는 연이어 퍼부는 거짓 증거 속에서도 꿋꿋이 인내하시면서 우리 예수님은 서 계셨습니다. 끝까지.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은 당신의 감정과 입술을 자제하시고 그들의 거짓 증언에 대응치 않았습니다. 셋째로, 그러나 우리 주님은 아주 중요한 진실에 대해서는 아주 강력하고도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62절에 나오는 말씀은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장차 오실 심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온 천하에 분명하게 그리고 직설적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를 이루기 위해서 수많은 젊은이들과 열사들이 충돌하고 피를 흘리며 죽어갔습니다. 초계처럼 산화했습니다. 소위 억울한 죽음을 당하고 누명을 쓰고 그 가족들은 정권의 협박에 숨도 제대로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분들의 피와 희생으로 우리 조국에도 민주주의를 이만큼 꽃피우고 열매 맺게 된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우리 믿음의 민주주의의 열사들, 투사들, 그들의 죽음을 헛되지 않도록 우리는 복음으로, 말씀으로, 진리로, 믿음으로 여러분 지키고 사수하고 또 발전시키고 성장시켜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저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결국 죽으신 것으로 끝났습니까? 아니죠.
예수께서 흘리신 피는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인류를 사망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멸망의 자식이었던 우리를 생명의 자녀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세우셨습니다. 성경에는 예수 부활의 놀라운 메시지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셨던 예수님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으며 다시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 여러분 생명의 복음을 여러분 담대하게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큰 소리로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뛰어다니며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될 때까지 끝까지, 아멘, 큰 소리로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그 빛을 발해가고 성도들의 마음이 숨고 산산조각난 이 시대에 오늘 말씀을 가슴에 담고 특별히 예수 생명, 성령의 능력을 우리의 심령 속에 충만하게 채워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여러분 힘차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담대하게 정의의 복음을 부여잡고 담대하게 외치는 성도들이 될 때, 아멘, 어둠의 권세, 흑암의 권세는 물러가고 세상에 악하고 부패하고 더럽고 타락한 무리들은 산산조각이 날 것이고 주의 말씀, 진리, 정의, 복음이 여러분 십자가가 우뚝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